햇빛은 추위를 녹여주고 바람은 뜨거운 땀을 식혀주죠. 자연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선물해줍니다. 우리가 자연에게 몸을 맡길 때, 그렇다면 자연은 누구에게 쉬어갈까요? 드넓은 바다의 항해자, 저희와 함께 바람길을 따라 시원한 물보라를 타고 오늘도 여행 떠나실래요? 바람이 쉬어가는 곳, 오늘의 여행지는 제주 추자도입니다. 이른 아침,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진도항으로 향합니다. 진도항은 진도군에서 서남쪽 끝에 있는 연안항으로 진도의 관문 역할을 하는 항구라고 합니다. 이곳에 가면 추자도행 여객선을 탈 수 있다는데요. 이곳에서 여객선의 선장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저희 본선은 초쾌속 카페리 선박으로서 여객과 차량을 동시에 수송할 수 있는 선박입니다. 차량은 소형자 기준 팔십이 대까지, 여객은 육백육 명까지, 그리고 저희 승무원 십오 명 승선하고 있고요. 본선이 약 이 년 전에 호주에서 건조해가지고 국내 도입해가지고 저희가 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 항로에 취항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본선이 초쾌속 카페리로서 한 척 운항하고 있고요. 어, 속력도 국내 연안 여객선 중에서 가장 빠른 속력, 어, 사십이 노트, 시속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를 유지하고 있고, 그동안에 많은 분들 모셨습니다만은 본선을 이용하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아주 호응이 좋고, 또, 어, 배를 타고 가는 그런 시간이 많이 예전에 비해서 단축이 됐기 때문에 점점 호응도가 높아지고 많은 고객분들이 현재 이용하고 있는 그런 초쾌속 카페리 선박입니다.
추자도와 제주도를 가는 배는 정해진 시간에 맞춰 운행된다고 합니다. 추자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저희 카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취항으로 연간 약 이십만 명 이상 수송하며 진도와 추자, 제주를 잇는 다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진도에서 오전 여덟 시에 한 번, 오후 한 시 반에 한 번, 제주에서 오전 열한 시에 한 번, 오후 네 시 이십 분에 한 번, 이렇게 총 하루 이왕복하고 있고요. 진도에서 들어가는 오전 배편과 제주에서 나오는 오후 배편이 추자도를 경유하여 당일 추자 여행도 가능합니다. 추자도를 경유하지 않고 바로 제주도로 들어갈 시에는 구십 분밖에 소요시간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이코노미 좌석을 시작으로 스탠다드 좌석, 바다를 보며 이용할 수 있는 ocean view 좌석, 최고급 리클라이너 기능이 장착되어 있는 비즈니스 좌석, 가족 단위 고객들이 이용하시기 좋은 패밀리석, 반려동물과 함께 이용하시기 좋은 펫 프리미엄 좌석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빵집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서 달콤한 빵과 부드러운 커피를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들여온 지 얼마 안 되어 여객선 내부 또한 그만큼 쾌적하다고 합니다. 배에 몸을 싣고 추자도로 향합니다. 잘 여행하고 오라는 파도가 주는 응원일까요? 파도가 배의 허리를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니 덩달아 가슴도 설렙니다. 아늑한 여객선 내부에서 바라보는 바다의 모습도 참 아름답습니다. 시원한 바다를 즐기다 보니 어느새 아름다운 모습의 추자도에 다다릅니다. 이제 배에서 내려 하추자도에서 상추자도로 이동합니다. 추자도에는 하추자도와 상추자도를 잇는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다리 밑으로는 에메랄드빛 바다가 보이시나요? 다리를 건너 상추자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상추자항은 바다가 육지 쪽으로 들어와 있는 오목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파란 바다 위 파란 낚싯배들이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특히 상추자항은 초보 낚시인에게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고가의 낚시 장비가 아니더라도 쉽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이곳에서는 매년 굴비축제도 열린다고 합니다. 추자도를 표현하는 귀여운 문구도 세워져 있네요.
상추자도에 있는 봉골레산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구불구불 오솔길을 지나면 봉골레산 정상으로 향하는 산책로가 나옵니다. 정상에 올라보는 자연의 모습과 내려다 보이는 추자도의 모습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눈을 적시고
표지판의 안내를 따라 열심히 산을 오르는 등산객들도 보입니다.
바라본다.
옆으로는 솔솔 부는 바람에 간 잎사귀와 꽃봉오리를 튼 꽃과 나무들이 고개를 기웃거리고 있습니다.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우거진 나무 사이 맑은 공기를 마시며 오르는 등산길은 힐링 그 자체인데요. 봉골레산 정상에 올라서서 본 모습 또한 정말 아름답습니다. 바다 멀리 보이는 섬들과 조각조각 이어붙여 놓은 것만 같은 산은 예술입니다. 아, 좀 전에 들린 상추장도 보이네요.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 아빠야 약해지지 마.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
산 정상에는 지친 다리를 쉬게 해줄 정자와 예쁜 꽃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자에 앉아 준비한 도시락을 먹거나 꽃밭에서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형형색색의 꽃들을 감상해 볼 수 있습니다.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
그대와 이 길을 함께 건네. 아련한
다채로운 봉굴레산의 모습을 눈으로 간직해봅니다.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하산하여 다음으로 갈 곳은 나바론 하늘길을 가는 길에 볼 수 있는 후포해변입니다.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되고
바다가 보이는 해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지금 한창인 유채꽃밭이 보입니다. 금모래빛으로 멋진 해변길을 더욱 빛을 내고 있죠.
걸 너의 행동에 설레어 하고 뒤척이다가 지새운 밤이 많아지는데
환하게 눈을 밝혀주는 유채꽃밭을 지나면 후포해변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도
후포해변은 잘록한 섬 허리 부분에 위치한 작은 해변으로 드문드문 보이는 노란 유채꽃과 아기자기한 풍경이 매력입니다. 바다 밑에 뭐가 있는지 훤히 보일 정도로 맑은 물을 자랑하는데요. 파도 한 점 없는 잔잔한 후포해변을 바라보고 있자면 마음도 안락해집니다.
하루를 보낸 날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후포해변을 지나 다시 해안길을 달리다 보면 용둔봉이 보입니다. 둔봉은 무릉덩이의 방언으로 이곳에 용이 노는 무릉덩이가 있다고 하여 용둔봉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하죠.
내 눈앞에 네가 서 있어. 나나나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마음.
용둔봉은 어느 위치에서 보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주 커다란 상어 지느러미 같지 않나요?
이곳에는 용굴에 사는 이무기가 추자도에 흩어진 섬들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용으로 승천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For love, for love, for love. Oh, 내 곁에 오랜 시간 있어준다는 사람.
추자도가 낚시꾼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만큼 낚시하는 사람들과 낚싯배들도 이곳에서 자주 보이곤 합니다.
이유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내 운명이니까. 나른하게 미소 지어줘. 음, 음. 너의 손을 잡고 있으면 너의 온기가 나의 슬픈 마음을 감싸줘. For love, for love, for love. Oh, 슬픔은 이제 안녕. 너와 난 함께잖아.
용둔봉 전망대에 가면 세월이 묻은 정자 하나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난 오직 너야. 내가 사는 이유. 세상에 단 한 사람 너만이.
이곳에서 나바론 절벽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다는데요. 아찔한 절벽과 해안선을 따라 일렁이는 장엄한 해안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라고 하네요.
음,
추자도의 나바론 절벽도 유명하지만 용둔봉의 절벽도 만만치 않은 절경을 자랑합니다.
I wanna be with you. I gotta see you.
자, 이제 나바론 하늘길로 가봅시다. 나바론 하늘길은 장엄한 자연의 모습을 간직한 추자도가 자랑하는 추자의 비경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을 다룬 영화 나바론 요새에 나오는 절벽처럼 험하다고 하여 나바론 절벽으로 불리는 만큼 자연이 깎아 만든 절경의 모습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입니다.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수직 절벽 위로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계단이 놓여있는 나바론 하늘길. 절벽 위에서 파란 바다와 시원한 바람까지 더하면 기분 좋은 짜릿함을 느낄 수 있을 듯하네요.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추자도의 암벽은 주로 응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어 현무암질 기반의 제주도와는 다르게 밝으면서 회색빛을 띠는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회색 절벽 위로 덮여있는 푸른 나무들의 모습이 장관을 이룹니다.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바다 위 날카롭게 솟은 절벽의 모습은 전설의 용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형상을 상상하게끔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나바론 하늘길에는 작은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 산책로를 걸으며 곳곳에 암벽과 신기하게 생긴 바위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죠.
아무 말 없이 내게서 커져만 가는 게 아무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쩌다 내가 이렇게
바다가 어찌나 파란지 해안 절경을 보고 있으면 파란 물감에 쏙 담긴 듯한 모습이지 않나요? 유리병에 바닷물을 담는다면 정말 파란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래도 궁금해지고 넌 왜 내게서 맴돌아. 어떻게
나 자꾸만 생각이 나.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말해볼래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
상추자도를 뒤로하고 이번에는 하추자도로 가볼까요? 아름다운 상추자도의 모습만큼이나 하추자도의 모습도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인 거니? 울었던 얼굴 같은 걸 그간 너의 마음을 아프게 했니? 나에겐 세상 제일 소중한 너인데 자판기 커피를 내밀어 그 속에 감춰
상추자도에 후포해변이 있으면 하추자도에는 모진이 해변이 있습니다. 크지 않은 규모와 노란 유채꽃이 핀 풍경까지 후포해변과 비슷한 모습이네요.
혹시 넌 기억하고 있을까?
마을에서 약간 떨어진 모진이 해변은 넓은 산과 들판이 펼쳐져 한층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모진이 해변의 파도 소리를 들어볼까요? 위에서 바라보는 해변의 모습은 다양한 색이 섞인 블루 팔레트를 연상시킵니다.
친구들 지겹다 말하지 늘 같은 노래 부르는 나에게.
추자도의 해변은 주로 몽돌 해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몽글몽글 몽돌을 바라보고 있으면 해변가에 앉아 예쁜 돌을 찾으러 다니던 어릴 적 기억도 어렴풋이 떠오릅니다. 그저 돌일 뿐인데 돌을 찾다 보면 어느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양손 가득히 줍곤 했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자연은 우리의 가장 오랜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네 옆에 그를 보면 나와 너무 다른 나 초라해지는 그에게 널 부탁한다는 말밖에.
모진이 해변 바로 앞에서 감상할 수 있는 자연이 만들어낸 꽃다발. 순수한 노란색, 보라색의 조합이 추자도 바다와 잘 어우러집니다. 예쁜 꽃을 감상하며 추자도의 파도 소리를 들어봅니다.
위로밖에 못하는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넌 장난이라 해도 널 기다렸던 날, 널 보고 싶던 밤 내게 벅찬 행복 가득한데 나는 혼자여도 괜찮아. 널 볼 수만 있다면 난 늘 너의 뒤에서 늘 널 바라보는 그게 내가 가진 몫인 것만 같아.
모진이 해변을 지나 신대산으로 향해봅니다.
It's a beautiful
신대산 전망대로 향하는 표지판을 따라갑니다.
I wish for it a long time. It's a beautiful day.
기다랗게 놓인 산책로 종점까지 가면 눈물의 십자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I waited for the sun I dreamt of. It's been far too long.
갯바위 끝 홀로 서 있는 눈물의 십자가에는 천주교 박해 시절의 아픈 사연을 외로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Seems like years since I don't want
신유박해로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체포되던 시절, 남편의 순교 후 두 살배기 아기와 제주도로 유배가던 정난주 마리아가 아들이 평생 죄인으로 살 것을 염려하여 추자도를 지날 때 이 바위 위에 내려놓고 떠났다고 합니다.
I am same as always. There, here I am, same as
아기를 낳는 어머니의 동상과 가로 삼 미터, 높이 오 점 오 미터의 눈물의 십자가는 정난주 마리아의 눈물이 십자가에 맺혀 하늘로 오르는 모습을 표현했다고 하네요.
see. Let out a sigh. It's a beautiful day. From here and everywhere.
마지막으로 일몰 전망대에서 떨어지는 추자도의 붉은 해를 바라봅니다.
두근대는 맘을 따라 너에게
사람의 손길이 많이 닿지 않은 청정 자연을 품은 섬 속의 섬 추자도.
마치 구름 위를
바람이 허락해야지만 올 수 있는 이곳에서 보는 일몰은 어느 때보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꿈속에 언젠가 Only if you're waiting for me, then I could walk through the fire for you. When you say my name, the whole world stops. I'm amazed at the way you see me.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만 웃게 돼. 너의 마법에 걸린 것 같아. 나는 Wherever you go
파란 바다를 실컷 보다가 붉게 물드는 하늘을 보니 뿌듯하기도 아쉽기도 하네요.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두근거리는 여정을 마치고 이제 떠나기 전 마지막 추자도의 모습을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제주도보다 현저히 작은 섬이지만 그 어느 곳 못지않은 아름다움을 자아내는 제주도의 보물.
종일 네 목소리를
오늘 저희와 함께 추자도에서 소중한 추억 쌓으셨나요?
눈물도 짓고 온통 네 생각에 가득한 수많은 밤들을 지새우곤 해. You're my treasure in my soul. You're the reason.
여행하기 좋은 날 시즌 파이브는 다른 여행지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바람이 쉬어가는 곳, 추자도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들뜨게 하네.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있어. I say you stepped into my heart softer than.